안녕하세요. 디에이치건설정보입니다. 인테리어 면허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함께 알아볼까요? 인테리어 계약하고 사 일 만에 철거까지 완료. 그런데 그 후로 잠적? 피해액만 억 단위 무속인까지 등장한 충격 사기 사건. 알고 계셨나요? 최근 궁금한 이야기와이에서 억 단위 인테리어 사기 사건이 방송됐습니다. 인테리어 업자는 블로그에 시공 사례를 올려 사람들의 신뢰를 얻었지만 사실상 눈속임이었습니다. 공사 계약 후 철거는 사 일 만에 뚝딱 끝내고 철거만 해준 뒤 중도금 날짜에만 잠깐 나타나 돈만 챙긴 뒤 잠수하는 방식이 반복되었고 피해액만 억 단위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계약서에 적힌 사업자는 인테리어 업자의 아내인 무속인이었는데요. 부부사기단은 피해자에게 욕설은 물론 살을 날리겠다는 저주까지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경우 처벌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공사를 일 퍼센트라도 진행했다면 작업 의사가 있었다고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해자들은 돈도 시간도 잃고 마음의 상처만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건은 왜 발생한 걸까요? 다음 내용은 이 부에서 이어집니다. 지금 디에이치건설정보를 검색해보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디에이치건설정보입니다. 이번에는 인테리어 사기 이 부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이 부는 인테리어 사기 예방과 해결책 중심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일 부에서 말씀드린 인테리어 사기 사건, 가장 큰 문제는 피해자들이 면허 확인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인테리어 공사비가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반드시 건설업 면허가 필요합니다. 건설산업기본법 제구십오 조의 이, 건설업 등록을 하지 아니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하고 건설업을 한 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무면허 업자에게 맡기면 이런 피해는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건설업 면허 확인하기. 인테리어 공사 금액이 천오백만 원 이상일 경우 반드시 건설업 면허를 확인해야 합니다. 키스콘 사이트에서 업체명이나 대표자명으로 면허 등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자보증이행증권 확인. 하자보증이행증권은 시공사가 보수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보험제도입니다. 이 내용은 건설공제조합 또는 전문건설공제조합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긴급 속보입니다. 최근에는 인테리어 사기를 막기 위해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방송 등에서 피해 사례 및 정보 공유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도 이제는 면허가 있는 업체인지부터 확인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결국 인테리어 면허 등록은 단순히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고객 신뢰와 스스로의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식 면허를 등록하고 더 안전한 시공 환경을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면허 등록을 고민 중이시라면 아래 링크에서 인테리어 면허 등록 방법을 확인해보세요. 상담 방법은 아래 링크에 있는 디에이치건설정보 홈페이지에서 전화기를 누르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연락주시면 편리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안전한 공사, 문제없는 면허 등록, 디에이치건설정보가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